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탭 S7 FE LTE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52% 할인으로 부담 없이 최신 태블릿을 경험할 기회입니다. 뛰어난 성능과 시원한 화면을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탭 S7 FE LTE 64GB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53% 파격 할인을 통해 미스틱 블랙의 세련된 태블릿을 부담 없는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가성비 최강 삼성 갤럭시 탭 S7 FE LTE 플러스 Wi-Fi 128G 미스틱 블랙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S펜 포함 45% 할인으로 더욱 특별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탭 S7 FE LTE 태블릿 PC 40만 9천원에 멋지게 만나보세요. 와이파이와 cellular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연결되어 즐거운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탭 S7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탭 S7 FE 태블릿 PC LTE 64GB 블랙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와이파이 지원은 물론 54% 할인으로 부담 없이 최신 태블릿을 경험할 기회입니다.